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혹시 독일의 기술력이 담긴 최적화 프로그램이 있다면 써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이번에 소개해드릴 무료 배포는 독일 Ashampoo사에서 개발, 판매 중인 소프트웨어입니다. 이 소프트웨어 이름은 WinOptimizer 이천이십일인데요. 파일 정리, 시스템 속도 향상, 시스템 분석, 시스템 유지, 관리 등을 진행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이런 Ashampoo WinOptimizer 이천이십일을 구매하려면 사십구 점 구구 달러, 오만 육천 원의 금액이 필요하죠. 하지만 지금 제 영상을 따라서 진행해주시면 무료로 받으실 수 있으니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래 영상 설명란에 설치 파일 다운로드 링크를 클릭하시면 WinOptimizer 이천이십일 파일이 받아지게 돼요. 설치 파일을 모두 받으셨으면 설치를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설치를 끝낸 뒤 Launch WinOptimizer 이천이십일에 체크를 하신 뒤 Finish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프로그램이 실행되면서 다음과 같이 이메일 주소를 요구하는데요. 여기에 라이센스 코드를 발급받을 이메일 주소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사용하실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돼요. 다음으로 Next를 누르고 진행하면 메일로 활성화 링크가 오죠. 수신 메일함을 확인해 보시면 Ashampoo Account Activation이라는 제목으로 도착했습니다. 메일 안에 있는 Click here to confirm을 클릭해주세요. 이제 여러분의 계정에 Ashampoo WinOptimizer 이천이십일이 등록됩니다. 마지막으로 Let's Go 빨간 버튼을 눌러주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인증이 마무리되게 됩니다. 실행된 최적화 프로그램의 왼쪽을 보시면 모든 모듈 항목이 있어요. 이걸 클릭하시면 WinOptimizer 이천이십일이 지원하는 여러가지 기능을 활용하실 수 있죠. 이때 왼쪽 위에 있는 성능 향상 항목은 확실하게 알고 계시지 않다면 돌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잘 만든 최적화 프로그램이라고 해도 사용자의 컴퓨터에서 뭘 건드리게 될지 모르기 때문이죠. 따라서 다른 네 개의 항목을 우선적으로 사용하면서 둘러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Ashampoo WinOptimizer 이천이십일은 영구적 사용 권한이 적용된 lifetime license로 배포되고 있습니다. 단 상업적 이용은 불가능하고 무료 업데이트 및 기술 지원도 받으실 수 없어요. 무엇보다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려면 배포 종료 전에 등록이 끝나야 합니다. 이 점 참고하시어 빠른 결정을 하시고 주변에도 이 영상을 홍보해주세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큐브팀의 소식은 여러분의 시청과 구독 그리고 좋아요와 홍보를 통해 만들어집니다. 알림 설정 및 광고 봐주신 점 그리고 멤버십에 가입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큐브팀이었습니다.